문제는 함수의 특성에 대한 문제가 되겠지만 우리가 잘 살펴보면 우리가 이것은 평균값 정리를 이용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일 번부터 우리가 보게 되면 자, 현재 에프 영이 마이너스 사라고 되어 있죠. 그때 에프 이의 값이 될 수 있는 걸 물어봤는데 우리가 F, 에프이와 에프 영의 관계는 우리가 에프이 마이너스 에프 영, 이 마이너스 영 이것이 바로 영과 이에서 영, 에프 영과 이, 에프 이에서 평, 평균값이 되겠고요. 이것과 같은 F'C가 무조건 영과 이 사이에서 존재한다는 얘기가 되겠죠. <laughs> 그런데 이 값 자체가 무조건 삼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는 에프 이 더하기 사라고 하는 것이 육보다 작거나 같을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에프 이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이보다 작거나 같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에프 이의 최대값은 이제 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번도 보게 되면, 이 번도 보게 되면 이번에는 에프이와 에프 영이 나와 있죠. 또 마찬가지로 이것도 역시 에프이 마이너스 에프 영이 되고요. 이 마이너스 영이 돼서 이것도 역시 F'C가 되는 이 C가 영과 이 사이에 무조건 존재한다고 볼 수 있겠죠. <laughs> 자, 그러면 현재 이것이 분모가 이가 되고요. 분자는 오 플러스 삼이 되어서 이것이 먼저 현재 사가 되죠. 그러면 F'C가 먼저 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을 만족한다고 존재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? 그렇지 않죠. 왜냐하면 이것이 이미 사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F'X가 이것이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만족시킨다고 볼 수 없겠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틀렸겠죠. 존재한다가 아니라 존재하지 않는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존재하지 않는다가 바로 되겠죠. 왜냐하면 최소값은 현재 최대값이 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미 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은 우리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